자, 반갑습니다. 유튜버 Ggyu입니다. 네, 이번에는요 제가 조자룡을 한번 플레이를 하면서 팁 그리고 공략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템트리는 이제 극딜을 기반으로 한 이제 어느 정도 어, 법사들 딜도 막으면서 플레이할 수 있게 짜서 플레이를 해볼 거고요. 어, 조자룡은 초반 라인전이 굉장히 강해요. 석화를 들었기 때문에 거기다가 웬만하면 질 일이 없을 거예요. 자, 이거 펜니 왔으니까 앞에서 라인 먹고 펜니 따라가 줍시다. 자, 위로 가서 자, 이 커버 갖추는 거죠, 이런 거. <clears throat> 펜니가 라인을 버리고 그냥 와버렸네요, 여기를. 보통은 라인을 먹고 오는 게 정상인데, 자, 이거 가줍시다. 이거 가지 왜. 펜니, 펜니 come. 자, 이렇게 하고 넘기면, 자, 이거, 이거, 이거 따지. 펜니. 일단 위에서 따면 되는데, 따긴 땄네요. 아, 상대가 버프를 안 먹었었나? 바로 저기로 가버리셨네. 야, 일단 결과는 <laughs> 좋았어요, 일단. 좀, 좀 예상과 다르네. 방금 라프 딸 줄 알았는데 위로 가셔서 뭐 결과는 좋았으니까 뭐 상관없죠. 이거 킬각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제 패시브 빠지고 한번 킬각 봅시다. 딸 수 있을 것 같은데 패시브 빠졌거든요. 자, 지금 다가가서 넘기고, 자, 좋아요. 석화를 이렇게 딜링도 어느 정도 되기 때문에 방금은 깔끔하게 땄죠?
Turtle resurrecting soon.
음. 그리고 요즘 이제 어, 조운으로 윈드토커 안 가시는 분들 좀 계시는데, 어, 전 윈드토커가 이제 효과가 조운한테 너무 잘 어울린다 생각해서 그 추가 데미지 들어가는 거 있죠? 보통 조운이 어, 한 명을 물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윈드토커가 한 명한테 데미지가 더 들어가기 때문에 윈드토커 같은 템 조운한테 괜찮, 굉장히 괜찮아요. 라인 정리도 되게 빨라지고 조금 괜찮습니다. 자, 이거 넘겨고, 자, 평타를 좀 친 다음에 넘겨주시고 또 평타를 치는 게 조금 중요합니다. 그냥 바로 넘기는 것보다 평타를 한 대 치고 넘겨주시는 게 좋아요. 딜교 이겼죠? 음, 오, 미아왔다. 빼자 그럼. 자, 여기서 한번 각 봅시다. <clears throat> 조자룡은 정길몽 속도도 빠르고 미드로 서주시는 게 가장 좋아요. 스펠은 석화나 사냥인데 어, 저는 사냥보다는 석화가 좀 더 좋지 않나 싶어요. 왜냐면 이게 초반 상대 카정을 가기 위해 보통 사냥을 드는 건데, 저는 그것보다 어, 석화를 들고 카정을 가는 걸 좀 더 좋아해서 그냥 저는 조자룡 플레이를 할 땐 무조건 석화 듭니다. 사냥도 괜찮은데 저는 석화가 좀 더 좋다 생각해요. 뭐 개인 취향이니까 그거는.
제가 한번 가서 넘기면, 야, 이거 궁 타고 벽 타지? 뭐야, 좀, 아, 좀 아쉽다, 저거는. 에이, 이거 <laughs> 펜니 아니야, 펜니 아니야.
An ally has been slain.
아, 방금 펜니 좀 아쉽네요. 아, 미아 왔어. 죽었나?
An ally has been slain. You have been slain.
아, 방금 펜니 궁 타고, 음, 벽치기 하면 다른 각인데. 음, 그쵸? 방금 일부러 그러라고 벽 쪽으로 넘겨줬는데.
Killing spree.
<laughs> 조은이랑 펜니랑 굉장히 잘 맞거든요? 그리고 상대팀에 펜니 있을 때 조은이 굉장히 좋아요. 펜니가 막 벽에다가 대고 막 긁을 때, 어, 그때 한번 넘겨주시면 펜니가 정신을 못 차려요.
An enemy has been slain.
<laughs> 펜니 카운터로 굉장히 좋습니다.
Our turret is under attack.
근데 우리 팀의 브루노, 브루노 오랜만에 본다.
Initiate retreat.
브루노.
Initiate retreat.
제가 펜니 한번 딸까요? 아, 아니야. 빼네요. 안 빼면 딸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위쪽 가줍시다. 여기서 대기 타다가 펜니 올라올 거거든요. 음, 펜니 한번 따줘야 돼요. 올라오면. 아니, 그냥 저기 바로 갑시다. 아카이가 이니시 걸었네요. 자, 이거 넘겨주시고, 자, 다가가서 좋아요.
You have slain an enemy.
자, 얘까지 좋아요.
Double kill.
치명타가 은근 터지죠? 윈드토커 하나만 나와도 딜이 굉장합니다. 펜니도 순삭시킬 수 있어요. 음, 음. 역시 저기 있었군요. 자, 따라가고 넘겨주시고 따석화. 자, 이래서 펜니 카운터예요.
Shut down.
방금 펜니 정신도 못 차려요. 저렇게 하면. 자, 이 영상은 뭔가 어, 조자룡 공략, 공략보다는 조자룡으로 펜니 공략 같은데.
Our turret has been destroyed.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그래서 전 템 이렇게 어, 영상 끝나고 제가 템트리 소개해 드릴 텐데, 어, 템을 보통 그렇게 고정적으로 그 템을 갑니다. 그 근데 그런 건 있어요. 이제 예를 들어서 상대팀의 법사가 잘 컸으면 빠르게 방어템, 마방템을 올려주고 막 이런 건 있는데, 그것 빼고는 보통 비슷하게 갑니다. 템들이. 자, 이거 카정.
Request backup.
자, 뺏길 뻔했네요. 제가 먹읍시다.
Request backup.
정글템도 가주셔도 되는데, 어, 방금, 방금은 뭐 정글을 먹을 그, 어, 각이 별로 안 나왔기 때문에 정글템 안 갔죠? 그런 선택은 어느 정도 필요해요. 자, 지금쯤 좋아요.
Killing spree.
방금, 어, 아카이가 각 잘 봤네요. 백분가 구. 좀 대기 타다가, 자, 어우, 미아가, 어, 저 은신 쓰면 그 타겟팅이 풀어져가지고 살짝 어리둥절해요. 큐리둥절.
펜니. 아, 방금 근데 탔으면 멀리 날아가겠다, 내가. 타. 이게 윈드토커가 이속 증가가 있기 때문에 어, 윈드토커 사주시면 이제 복귀 속도도 좀 더 빨라지고, 그 다음 템으로는 삼지창 어, 끝없는 대결을 가서 피흡도 높여주고, 그리고 이제 스킬 쓴 다음 평타를 강화해주기 때문에 어, 굉장히 조은한테 좋은 템이에요.
An ally has been slain.
이제 웬만한 딜러들을 원컵 냅니다.
Ally has been slain.
이게요. 웬만하면 나탈리아 이연 챔프도 이기고, 어이구, 방금 <laughs> 방금 미안한 대타를 했는데. 자, mid 커버 가져야겠죠?
Our turret has been destroyed.
어디 갔지? 자, 할리 올라가니까 할리 커버를.
Request backup.
오, 저, 오, 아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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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
Killing spree. Double kill.
자, 그래도 방금 할리 올라가는 거 막았죠? 자, 이거 넘겨주시고 석화 쓰고 빠져요. <laughs> 아, 할리한테 이렇게 걸렸네요. 자, 이거, 아, 아, 방금 할리 이동기에 어, <laughs> 포탑까지 들어가가지고 못 빠졌네요.
Shut down. Shut down. Enemy double kill. An ally has been slain.
이건 살짝 내 실수다. 아, 실수. 오, 아카이.
Initiate retreat.
아카이. 아, 근데 펜니 세다. Nice.
Shut down.
아카이 good. 역시 아카이가, 어? 아카이 조자룡 둘이면 펜니, 상대 펜니 아무것도 못하게 만들 수 있어요. 아카이가 벽으로 아, 굳이 안 몰아도 그 펜니 줄 탈 때, 그때 궁만 써도 펜니 줄이 끊겨요. 그냥 펜니가 가던 게 끊기기 때문에 아카이랑 조자룡, 조자룡도 펜니 한번 끊을 수 있죠? 가는 거. 그래서 이제 둘만 있어도 펜니 커버는 어느 정도 돼요.
Launch attack.
거기다가 세이버 정도 있으면 더 좋고. 자, 넘겨주시고 벽으로 가는데 이거 겹치기 안 되나? 자, 따라갈 수 있어요?
An enemy has been slain.
좋아요. 확실히 펜니랑 조자룡이랑 같이 다니면 무서울 게 없죠? 지금 스코어는 이렇지만 그래도 나쁘지 않게 컸어요. 펜니 한번 따자. 아이고. 자, 끝없는 대결 나왔으니까 이제 피업도 되고. 자, 펜니 또 넘겨주시면, 자, 석화는 없지만, 아, 이거 석화 있었으면, 아, 석화 쓰고 빠질 수 있었을 텐데.
Has been slain. You have been slain. Initiate retreat.
아, 좀 아쉽다.
Slain.
펜니가 역시 세네. 그래도 무시 못해요. 포탑 다이브는 살짝 무리였나, 석화 없이. 자, 펜니 top 밀고 이러면 뭐 이득이죠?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펜니는 진짜 nerf가 필요해. 다음 패치 때 물론 nerf가 되지만 음, 저게 말이 됩니까? 혼자서 저렇게 상대할 수 있다는 게.
Ally has been slain.
이야, 탁월한 딜러. 구 킬 사 대 펜니. bottom 좀 밀다가 커버 봅시다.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Initiate retreat.
팀 빠지네요, 알아서. 좋아요, 이러면. 우리 개딱지 소라게 먹고. 그 좋은 평타 소리 너무 좋은 것 같아요. 평타 소리 너무 좋아요. 자, 따라가. 아, 못 따라갔어. 뭐지? 누른 것 같은데 방금 타겟팅. 자, 펜니 넘겨주시고 석화 쓰고. 자, 이러면 펜니 순삭.
Slain an enemy.
<laughs> 역시 펜니 카운터로 석화랑 조운만 있으면 너무 좋죠. 대기 타다가 어, 딜러 한 명 물어줍시다. 자, 유도라 물고, 자, 땄어요. 자, 이거.
Has been slain.
아, 그래도 유도란 땄는데 좀 아쉽다. 아, 피어볼을 살아보려 했는데 못 살았네. 어, 펜니, 펜니 뭐야? 아, 우리 팀 펜니 실화인가요? 저거? 나이스.
An enemy has been slain.
아, 노어시라니. 자, 그래도 이 판은 펜니 커버 진짜 잘 보고 있어요.
An ally has been slain.
조운의 역할이 펜니 커버랑 split이기 때문에 딜러 커버, 펜니 커버. 상대팀에 굳이 펜니가 없더라도 이제 뚜벅이들 있죠? 키클로페스 카운터, counting으로도 진짜 좋아요.
Enemy rampage.
키클만 보면 키클이 진짜 고통받아요.
Launch attack.
조운 있으면. 조자룡이 좀 하는 조자룡이면 키클 진짜 힘듭니다. 특히 막 사냥 키클 이런 애들 있죠? 도죽이 없는, 스펠로 도죽이도 안 되는 애들, 그런 애들 상대로 정말 좋아요.
An enemy has been slain.
그리고 이제 상대팀에 조자룡 있으면 무조건 점멸 드세요. 점멸. 조자룡 카운터는 점멸입니다. 세레 써봤자 소용이 없고 조자룡 counting용으로는 점멸 들어주시는 게 좋아요.
Attack.
자, 이거 뒤쪽 펜니 봐요, 펜니 봐요, 펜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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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펜니 오죠 역시.
Killing spree.
자, 이거 넘겨주시고 <laughs> 펜니 핵고통.
You have slain an enemy.
와, 야, 우리 팀 펜니는 살았네요. 상대팀 펜니 이 정도면 지금 빡쳐가지고 이제요 폰 던질 각 나왔는데 모래 삭제하고. <laughs> 그 조자룡 픽할 때는 상대팀 조합 보고 해주시는 게 좋아요. 이제 법사들이, 뚜벅이 법사들이 요즘 많기 때문에 물론 그냥 막 픽해도 되지만 counting용으로 쓰는 게 좋기 때문에 조자룡은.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근데 물론 조자룡은 워낙 챔피언 성능이 좋아서 그 넘기는 판정이 되게 좋죠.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그래서 뭐 웬만하면 잘 쓰일 수 있어요. 자, 이거 미안, 아우 뭐야, <laughs> 펜니한테 순삭당했네요. 자, 이거 좋아요.
Enemy has been slain.
자, 보시다시피 어, 조자룡이 매우 좋아요. 펜니도 펜니 물고, 자, 넘기고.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laughs> 진짜 펜니 빡치겠다. 와, 진짜 조자룡은 아 너무 좋아.
Enemy has been slain.
한 명만 물어가지고 이렇게 게임 터뜨릴 수 있기 때문에 판정이 어떤 챔피언보다 좋아요.
Team destroyed a turret.
거의 아카이 궁급이어서. 자, 이렇게 넘기고, 자, 얘 따고 끝내자. 아, 못 땄네. 그래도 이렇게 조자룡 플레이를 맞춰봤습니다. 보시다시피 조자룡은 펜니 카운팅용으로도 좋고 법사들 카운터용으로도 굉장히 좋습니다. 이렇게 포지셔닝 잡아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고요. 자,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드리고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립니다. 자, 템트리는 바로 보여드릴게요. 사진으로. 자, 감사합니다. 안녕.